무의도에 있는 소무의도 연육교를 걷고 있습니다. 소무의도 광명항입니다. 소무의도 인도교에서 서무의도 인도교에서 인천대교를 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계속해서 인도교를 걷고 있습니다. 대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영종도가 보이고 있고요. 인천이 보이고 있습니다. 멋진 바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영종도가 보이고 있고요. 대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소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이 반짝이는 소무의도 현 위치고요. 섬 주위를 돌아서 원위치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다 누리길입니다. 저는 안산 정상 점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해서 소무의도 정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무의도 정상 올라가는 계단길을 걷고 있습니다. 소무의도 정상 부근에서 대무의도와 소무의도는 인도교를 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영흥대가 보이고 있고요. 이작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소무의도입니다. 멋집니다. 소무의도 정상부 정자까지 왔습니다. 하도 중에 올라왔고요. 소무의도 제일 높은 고도 74m입니다. 정상에 있는 정자입니다. 인도교 205m고요. 명사해변 284m입니다. 저는 명사해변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교 보이고요. 인천이 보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정상에서 솔밭에 된 등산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바다를 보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면 이정표 나오는데요. 안산 정상 62m, 명사해변 283m, 몽호해변 358m입니다. 계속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 트이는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파도 소리 들리고요. 바다를 보면서 소무의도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앞에 섬이 궁금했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무의도 해녀섬입니다. 일명 해리도라고 합니다.
멋집니다. 정상에 내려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바닷가 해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해녀섬입니다. 영흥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안산 정상 272m고요. 몽유 해변 278m입니다. 몽유 도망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의도 명사해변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명사해변을 지나 계속해서 소무의도 해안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둘레길을 걷고 있고요. 아름다운 소나무 숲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몽요로 보입니다. 쌍요로 나아가는 길목이라는 뜻의 목요가 변해 몽요라 불립니다. 계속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를 보면서 소무의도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과 함께 멋진 풍경이 참 좋습니다. 몽요 해안길입니다. 산 등선을 내려와 해안도로 만나고 있습니다. 부출개미 전망대 375m, 명사해변 255m입니다. 계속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갈로 된 해변을 걷고 있습니다. 걷다 보면 소무의도 영재 카페도 있고요. 작은 배도 보이고 있습니다. 깨물이 옵니다. 나오죠. 멋진 풍경입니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소무의도 안내도가 보이고 있고요. 때문에 선착장 770m입니다. 소무의도 해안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멀리 인천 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의바다 누리길 전망대입니다. 대부도하고요, 선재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계속해서 걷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영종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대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부처개미로 과거 소무의도 주민들이 만성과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 제물을 잡아서 풍어전했던 곳입니다. 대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영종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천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해보다 보겠습니다. 멋집니다. 누리길 조망 안내고요. 현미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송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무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인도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무의도의 멋진 풍경을 보고 있고요. 처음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섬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안내 표지판과 계단 그리고 탐방길 잘 정리되어 무난하게 보고 있습니다. 떠오면 이정표 보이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위치는 수원 무의도고요. 온 길은 부처 깨미길이고요. 가는 방향은 떼무리길입니다. 저는 떼무리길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떼무리 성책지 왔고요. 인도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멋진 풍경을 감상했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풍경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